어, 예, 여러분 반갑습니다. 어반입니다. 제가 방금 재밌는 걸 봤는데 디씨 실비에 올라왔던 글입니다. 역시나 그 조승연의 탐구생활, 그 승연이 형 여러분들 아시는 분 있나? 그 저는 개인적으로 유튜브 채널을 뭐 이것저것 보지만, 근데 사실 유튜버가 같은 유튜버에 대해서 호감을 가지기가 좀 생각보다 어려운 것 같아요. 동족 혐오적인 측면도 있고, 그리고 기본적으로 유튜버 구성, 그 유튜버 구조 자체가 그냥 씨 아무나 아무 말 대잔치 <laughs> 아무 말 대잔치 뭔가 하고 싶은 얘기 듣고 싶은 얘기만 해주잖아 사실. 약간 뭐 그런 분들이 있고, 뭐 그거야 뭐 나도 뭐 피자 마찬가지긴 하지만, 근데 뭐 여러 가지 이유가 있어서 이게 서로 보면서도 뭐 이렇게 좀 이렇게 호감을 가지고 보는 유튜버 채널이 많지는 않은데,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이 조승연이란 사람과 이게 조승연의 탐구생활 채널은 되게 재밌게 보고 있거든요. 그리고 내 개인적으로 느끼기에 그 뇌섹남이라는 단어가 있잖아요, 여러분. 그 뇌가 섹시하다. 정확히 말하자면 뇌가 뭐 섹시해봤자 얼마나 섹시할까요? 그제 다 비슷하게 생겼는데, 근데 그런 느낌보다는 뭔가 이 사람이 뭐 말을 하거나 지적인 능력이라던가 그런 뭔가 사람이 사람을 볼 때 예능계 여자들은 그런 게 있거든. 재능에 반하는 게 있어요. 되게 볼품없는 남자라도 그 사람의 재능에 반한 경우 되게 쉽게 예능계에서는 볼 수 있단 말이야. 예능계 다니는 사람 내가 무슨 얘기하는지 알 거야. 그런 경우가 있는 것처럼 사람이 사람한테 반하는 포인트는 뭐 기본적으로 이제 외적인 거가 직관적으로 바로 보이니까 일바지만, 근데 그 여러 가지 뭐 재능이나 여러 가지 능력, 어떻게 뭐 유머도 하나의 그런 감각이 될 수 있는데, 근데 굉장히 많이 알고 있고 그게 섹시하다가 섹시하다고 느껴진 남자는 나는 승연이 형, 남자는 조승연인 것 같아. 난 그걸 그걸 느끼고, 그러니까 되게 신기한 게, 예를 들어 이제 진짜 서울대 나온 사람들, 뭐 똑똑한 사람들이 있잖아. 슈카 형이라든가. 슈카 형을 본, 볼 때 섹시하다는 느낌은 들지 않거든. <laughs> 그리고 똑같이 이제 뭐 장기하라던가 봤을 때 뭐 섹시하다는 느낌은 이렇게 들진 않는단 말이야. 장기하는 어떤 의미로 보면 이제 뇌섹남보다 이제 무대 위에서 섹시한 그런 느낌에 가깝지, 그치? 그런 느낌인데, 조승연이라는 사람을 보면 그 사람은 좀 이렇게 얘기하거나 이게 역사, 역사 덕후잖아. 굉장히 많이 알고 있단 말이야. 그래서 그런 거 보면 나도 되게 섹시하다고 느꼈는데, 근데 이 조승연이 좆될 뻔한 적이 있었습니다, 실제로. 참고로 여자 중에서는 그 여자 중에서는 누가 뇌생이라고 느꼈냐면 그 김지연 소장인가? 약간 좀 나이 드신 분 계시잖아. 옛날에 아나운서 했던 분, 김지연 소장인가? 이름, 이름이 지금 기억이 안 나. 나보다 한참 누나뻘이긴 한데, 근데 야, 늙어도 섹시하더라 진짜. <laughs> 약간 이 하여튼 그런 분이 계시는데, 여튼간에 이제 그 승현이 형이 얼마 전에 그 영포티 밈으로 이렇게 줏댈 뻔 적이 있더라고. 그래서 어? 왜 그렇지? 그래서 나는 이 썸네일이 뜬 걸 봤거든. 보진 않았어 굳이. 한참 영포티에 대한 조롱이 이제 왕성하게 됐을 때, 떡밥처럼 돌아다닐 때 그때 찍어서 올린 것 같은데, 근데 이때 한번 이게 훅 갈 뻔했더라고. 그래서 이게 뭔가 싶어서 봤는데, 그 내용은 안 봐도 뻔하잖아. 왠지 액면 그대로 받아들인 거지. 영포티 밈 자체를. 영포티 자체는 액면 그대로 받아들이면 안 되는 밈이란 말이야. 근데 여기에 영상 마지막만 캡처가 돼 있는데 승현이 형이 나는 여기서 경종을 하나 울리면서 마무리를 하고 싶은 게 밀레니얼들이 소셜미디어로 스스로를 포장하고 싶은 첫 번째 세대가 나이가 들었다. 그래서 이거를 이제 곱게 못 받아들이면 첫, 첫 세대가 기성세대가 됐는데 기성세대로 넘어가지 못하는 모습을 보고 사람들이 결국엔 이걸 놀리는 건데 이것보다 훨씬 더 강력한 뭐 이제 릴스, 틱톡, 쇼츠 시대 자란 친구들이 나중에 똑같은 사십 대가 됐을 때 지금의 영포티보다 더 우아한 모습일까는 나는 잘 모르겠다 이렇게 얘기해서 영상을 끝냈나 봐. 근데 이게 유튜브가 완전히 개 박살이 났나 봐. <laughs> 그래서 유튜브 댓글창이 난리가 나서 영상을 내렸다고 하더라고. 그래서 나도 들어가서 보니까 진짜 없어졌대. 그래서 사실 웬만해서 유튜버가 영상을 내리기가 쉽진 않거든. 나도 영상을 내린 적이 몇 번 있긴 있는데 영상을 내리는 것 자체는 사실 이제 백기투항이라고 보면 돼. 알았지? <laughs> 약간 그런 느낌이라고 보면 돼. 백기투항이라고 보면 돼. 그런 건데 결국에는 그 지금 어떻게 보면 맥락만 짧게 얘기하자면 그런 거지. 너희들도 결국엔 늙지 않냐 이런 얘기를 하고 싶었는데 근데 이거는 영포티 밈을 액면 그대로 받아들였을 때 나오는 거란 말이야. 그래서 결국엔 댓글만 봐도 이 반응이 나오는 것 같아요. 댓글 디씨 반응이 어떻게 그때 나왔냐면 이 디씨내에서도 엄청 싸우고 있어. 이대남 이 새끼들은 방구석에서 게임하면서 취업도 안 해. 극우 내란당 지지하면서 나라 질서나 어지럽혀. 온갖 커뮤니티에서 기성세대 욕하고 여자 욕하면서 혐오 생산해. 렐 개패급 버러지 세대다. 이렇게 얘기하고. <laughs> 조성은이 누구노? 조승연이 누구뇨? 저런 걸 고찰이라고 입으로 꺼내나. 근데 쟤도 영포티 아니냐. 그냥 주포티에 긁혀서 악담하는 걸로 보인다. 나이값하고 살 생각을 해야지 왜 남 탓이나 하고 자빠졌냐. 철구보다 유명하냐. 나 팔십인데 제발 엠지로 구공영영 세대랑 같이 엮지 말아줘. 나도 기분 나빠. 이런 좆도 못하면서 권리 주장은 어느 세대보다 많고 쇼츠밖에 안 보고 문해력도 떨어지고 <laughs> 이래서 서로 엄청 싸우고 있습니다. 그래서 왜 영포티라고 불리는지 모르는 것 같은데 지껄이는 거 보면 크크. 나는 그, 그리고 스스로 나는 경종을 울린다라고 말하면서 완벽하게 영포티를 완성한다라고 하는데 근데 여기 봐도 알겠지만 여기 보면 이게 왜 영포티가 조롱의 밈인지 다 나온단 말이야. 솔직히 지금 세대들이 더 우월해질 수가 없지 않냐. 걔들이 저 나이가 되면 나라 자체가 존망해 있을 텐데 이천오십 년 대한민국에 희망이란 게 남아있겠냐라는 이야기부터 본인들이 먼저 엠지세대 욕했던 건 귀신같이 빼먹노 <laughs> 이런 이야기부터 누가 봐도 긁혔구만 이라고 해서 사실 따지고 보면 이게 전부 다 이게 단순히 그 영포티의 그런 뭔가 젊어지고 싶거나 아니면 혹은 이제 약간 껄떡거리나 이런 게 아니라 정치랑도 얽혀 있는 거야. 그러니까 일찍한 병신이라 조롱당한 거다. 이상한 데서 이용 찾지 마. 이런 식으로 뭐 캄대남이다.
영포티면 우아한 어른이다. 그러니까 결국엔 그 세대 간의 갈등이 다 들어간 밈이거든. 그러니까 이게 댓글 봐도 그대로 알 수가 있잖아. 근데 이제 그거를 끝까지 몰랐던 거지. <laughs> 승현이 형 거기까지 모르고 그냥 얘기를 했던 거지. 그래서 결국엔 보게 되면 너희들이 먼저 이공삼공 쓰레기라고 너희들이 영포티들이 얘기하지 않았냐. 그런 이야기부터 어, 뭐 반대로 이제 지금 이십 대가 영포티 되면 더 가관이긴 할 것 같다라는 얘기부터 사실상 이게 세대별로 갈리게 되는 게 가장 큰 게 정치적인 부분이거든. 정치적인 거. 그래서 이거는 그냥 저번 대선 결과 보면 알 수가 있습니다. 이대 남녀 표심을 딱 보게 되면 성별 연령대별 지지 후보 이번에 재매햄 나왔을 때 이재명, 김문수, 이준석을 봤을 때 이십 대 남은 이십사 퍼센트가 재매햄이고 나머지가 김문수, 이준석이 반반 갈렸단 말이야. 삼십 대도 재매햄이 조금 더 많긴 하지만 그래도 삼십 대 남자까지, 이십 대나 삼십 대 남까지만 해도 그래도 김문수, 이준석이 강세란 말이야. 근데 사십 대, 오십 대 보면 여기서 확 갈리잖아. <laughs> 그치? 보면 알겠지만 사십 대, 오십 대 보면 남자, 여자 할 것 없이 싹 갈리게 된단 말이야. 결국엔 여기서 시작되는 거거든. 그래서 나는 이 사태를 항상 얘기하는 게 오징어 게임에 많이 빗대잖아. 이번에 오징어 게임 쓰리 보면 이제 투표로 게임을 할 건지 말 건지 정하잖아. 그걸 이 민주주의 방식으로 정하잖아. 존나 열받잖아. 자신의 생사여탈권을 다수결로 <laughs> 정한다는 게. 지금 이대남들이 느끼고 있는 것들, 그리고 이대남은 바-, 방금 전 똑같은 이유로 방금 전 말했던 그 정치 성향을 하나로 뭐 이제 대놓고 방송에서 쓰레기다라고 욕하고 맞잖아. 막말로 얘들이 이 사회가 이렇게 주창나는데 기여한 건 난 항상 말하지만 없다고 얘기를 하잖아. 얘들이 이십 대들이 지금 사회생활도 이제 안 하는 애들이 무슨 기여를 했겠어. 근데 욕이란 욕은 다 처먹고 있는데 <laughs> 얘들이 빡칠만 한 거지. 그러니까 사실 따지고 보면 이게 영포티를 향한 분노뿐만 아니라 자여혐오 가운데서도 이 정치적인 것들이 다 숨어 있거든요. 다 들어가 반영이 돼 있는 거야, 사실. 그런 게 다 반영이 돼 있단 말이야. 근데 그런 복잡한 것들을 빼놓고 이제 승현이 형은 이제 그걸 모르니까, 모르니까 저 사람 얼마나 바빠. 커뮤니티 나처럼 이제 맨날 쓰레기통 뒤지는 나 같은 놈들이나 그걸 알지. 조승연이라는 사람이 자기랑 그냥 내가 느끼는 게, 여러분, 내가 그 얘기를 해줬잖아. 제가 나이가 들면서 느끼는 게, 야, 세상에 진짜 걔 병신들이 존나 많구나라고 느끼는 게, 보통 이제 사람은 자기가 만나는 사람만 만난단 말이야. 나도 내가 만나는 사람들만 만나다 보니까 보통 내 주변에 있는 사람들은 그래도 애들이 좀 멍청하고 좀 극단적인 애들도 있긴 있지만 사고 자체는 되게 건전하거든. 근데 나이가 들면서 서-, 계속 사회생활하면서 이런저런 사람 만나니까 병신들이 존나 많은 거야. 그러니까 마찬가지로 조승연, 승현이 형도 봐봐. 저 사람도 이제 나름 이제 인텔리잖아. 그럼 인텔리한 사람들끼리 모여있는데 저 사람들은 당연히 저, 저런 밈을 알 수가 없어. <laughs> 당연히 지금 이런 것들을 알 수가 없단 말이야. 어, 그러니까 말이 이제 어떻게 보면 헛다리 짚은 게 맞는 거지. 그러다가 이제 자기가 이제 헛다리 짚은 것 같다 싶으니까 <laughs> 결국에는 지우고 넘어간 게 아닐까 하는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. 그래서 뭐 요게 뭐 그렇게 사건이 그렇게 커질 것 같진 않아. 커질 것 같진 않고 뭐 여기서 그냥 이게 하나의 해프닝으로 넘어가게 될 것 같은데, 근데 뭐 저는 뭐 이런 것들을 보게 될 때마다 항상 모든 거는 내가 옛날부터 했단 말이야. 징후는 징후는 평등하게 온다고. 연쇄적으로 오게 돼 있단 말이야. 야, 그동안 씨발 이대남이다부터 시작해갖고 허관을 존나 이제 어, 쓰레기니 뭐니 준내 팰 때는 언제고, 그럼 그런 것들이 반대로 안 돌아올 거라고 생각했냐고. 그러니까 영포티 보고 뭐 이제 옷 같은 거 젊어 보인다, 나댄다라고 얘기하는 거는 표면적인 이유는 그게 맞는데, 근데 항상 그렇잖아. 모든 게 겉으로 보이는 표면적인 이유가 전부가 아닐 때가 있잖아요. 그러니까 요런 것들을 이제 파악하지 못해서 일어난 일이 아니었나라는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. 그리고 한편으로는 나는 그 마지막 댓글 중에 그거 있잖아. 야, 당연히 더 구릴 수밖에 없지. 이천오십 년 되면 대한민국 다 망했을 건데. 그 말 한마디가 모든 걸 관통하는 게 아닐까라는 그런 생각이 문득 들었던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여튼간에 뭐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고 <laughs> 다음에는요 조금 더 재밌는 이야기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이상입니다. 감사합니다. Thank you.